하프타임. 네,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어, 하프타임 돌아왔습니다. 어, 지난주는 수련회 준비하느라 하프타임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죠. 네, 수련회가 끝나고 어, 네, 다시 하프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우리는 은혜로운 어, 수련회를 잘 마쳤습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건 뭘까요? 수련회 이후에 또 찾아온 일상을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는가, 이것이 매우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번 한 주 우리는 어떤 말씀으로 살아내야 할까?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이 이십이 장까지 있기 때문에 십구 장은 거의 마지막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면 보통 영화의 어, 끝부분, 후반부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죠? 어, 어벤져스 영화로 치면 위기에 처했던 영웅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최후의 승리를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 바로 후반부의 내용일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의 후반부도 위기에 처했던 교회가 어, 최후 승리를 시작하는 어, 그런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등장하죠. 예수님이 타고 있는 말이 굉장히 좀 특이한데요. 어, 예수님께서 흰 말을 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흰 말은 당시 문화적 배경으로 봤을 때는 힘과 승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지금 흰 말을 타고 계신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무엇으로 오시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바로 왕 중의 왕, King of Kings. 자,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계속해서 한결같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인가? 그분은 왕 중의 왕이시다. 그 왕을 따르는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반드시 승리한다. 어두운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이번 수련을 통해 무엇을 결단했죠? 다윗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대에 다윗으로 살기로 결단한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고 계실까요? 너희들이 믿음의 길 걷는 거 절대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이번 한 주 왕 중의 왕이신 그 예수님을 따르고 다윗처럼 이 시대에 빛나는 별로 끝까지 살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